야, 레종 블랙 아저씨들 핀다.
아, 나 편의점 알바했을 때 많이 팔아가지고.
소방이 없습니다. 전하. 주방을 들 수 있습니다.
뭐야, 왜 아저씨야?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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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야, 브리기텐데?
라인 필, 라인 필, 라인 필, 라인 필.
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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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
라인 필, 라인 필.
아, 나 주방 없어.
내가 죽여요.
아, 저거 왜 이렇게 안 죽나 했어.
오, 나 필 사십사 야. 파이팅.
제이 화이팅?
이거 디바 무리한 것 같은데? 아, 갔네?
야, 주방 뺐다. 바로 가자. 라인 주방 없어. 가자, 가자, 가자.
그냥 바로 당겨볼게요.
주방 사방 갔어. 주방 사방 갔어.
주방 줘봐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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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줬어요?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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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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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개피. 나 주방 없어?
라인 필이야, 라인 필이야. 라인 컷이야.
풀제 나이스.
오케이.
나이스.
방금 돌릴게. 때려봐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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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못 가게 막을게.
어떤 루슈 이 층에 떨어진다.
리카! 야, 뒤에, 뒤에, 뒤에.
보보봉봉봉봉봉.
라인 나왔다, 라인 나왔다. 나이스.
매트.
갑자기?
아까 저녁 빵 샀. 주방 있음?
리문 열렸다.
뭐야, 나 죽고 있다.
얘, 얘 박밀망치 노리는데?
오, 야.
가자, 가자, 가자.
야타를 죽여라. 야타를 죽여라.
수명총 먹었고. 슬슬 빠져야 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빠져, 빠져, 빠져. 어, 인정, 안 빠져도 돼.
밀었어, 밀었어.
아, 빠져.
뭐야.
아, 야타 차이.
어, 나 이거 나, 어, 어떡하네? 아, 야, 왜 나?
어, 초월 뺐다. 게이드. 오케이, 오케이. 다 나가면 되겠다.
상대 자리야 타타타 박았어요. 나이스. 아, 우리 자리가 죽었구나.
우리 지하로 나가면 되지 않을까? 오케이, 라인 일로 간다. 오, 빠져, 빠져, 빠져.
아, 얘 푹 빠져 빠져.
에,
지하로 가자.
에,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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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야, 뽕 뺐다, 뽕 뺐다.
빠져 나가자.
나이스, 뽕 뺐다.
야, 하나 떨어지.
다리아 차이 오지게 나지.
수면 빠졌어요, 근데.
우리 자자 있다.
가볼게요.
그 뒤에 찾아.
이번에 사 킬 노려보겠어.
주방 있어요? 아, 제발.
줄 수 있어?
근데 아까 필.
라인 필.
야, 아, 미안하다.
야, 라인 패자.
나, 나.
아,
안 돼!
안 돼. <laughs>
아, 야, 필.
아, 여기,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하나?
야, 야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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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어, 아, 뭐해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가자고. 우리 지하로 가자, 얘들아.
그만 놓아, 이씨.
지하로 가자. 이 팀 여기서 막는 너무 손해.
지하로 가야 할 것 같아. 이 층 답이 없어.
우리, 우리 야타 없어?
아, 상대 하나 없어. 하나 없어.
아, 안 없어? 이거, 이거 뻥망치 하자, 뻥망치.
이 층 디바 떨어짐.
얘네 자탄 썼나?
안 썼어, 죽지 않아.
힐 밴 빠졌어?
오케이.
주방 있어요? 아이고, 아이고. 아, 빨리 줬다.
야, 라인 얘 피관리 안 돼. 존나 빨리 나와.
아이고. 나이스 망치.
라인, 라인 개피.
나이스.
아나원.
에라 필. 에라파도 필.
어, 야, 야, 초월, 초월 뺐다. 깜짝이야.
어떡한데?
뒤에 디바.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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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야, 뽕자리야?
힐 밴 빠졌다.
아니, 뻥디바, 뻥디바.
뽕디바네. 나이스.
아, 나 물린다.
야, 자리야, 자리야, 오른쪽.
아야, 아야. 나 있어.
<clears throat> 니 혼자, 니 혼자, 니 혼자.
얘 좀만 더 가, 길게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어.
좀만 빼자, 좀만 빼자.
빼자, 빼자, 빼자. 내 뒤로 와, 내 뒤로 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녹았다.
아니! 가자, 가자.
어, 재웠다. <laughs> 그렇지 그렇지. flex 시간이지.
이렇게. 도망치.
아씨.
오이. 다 어딨노? 아.
안 맞네.
기다려봐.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
자폭 있다. 자폭 있다. 자폭 있다. 까비.
아.
자폭 있다. 자폭 있다.
이것도 너프의 보시지?
야 몰래 이거 한번 노려보자. 어. 아이고 안되겠다. 아 나 저기 있네. 오이. 살았고요.
남은 시간 삼십 초.
아. 힐 밴 빠졌어.
남은 시간 십 초.
괜찮아.
나이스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 네,
치료 실시. 알아. 계속 치료해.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.
대역대 정렬하.
일 라운드 종료. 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이 콧바람 누구야 이거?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두 번씩 말해.
좋았어. 이제부턴 진지 모드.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선풍기 아니야? 아, 씨씨 언니인 듯? 선풍기, 선풍기. 어, 정치 킥인데. 추가 시간에 <laughs> 없지.
오, 사, 삼, 이, 일.
아니, 근데 진짜 흥분하면 그렇게 돼.
안녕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한타 중에, 아니, 한타 중에, 한타 중에. 어, 나이스? <laughs> 그래서 숨이, <laughs> 숨이.
주방 있어요? 줘봐요. 맞아줄게.
자리야, 야, 자리야, 자리야, 이거.
있어, 있어. 야, 헬멧 많다?
네, 잘 먹고.
자랴, 자랴, 자랴 반피.
와, 나 필, 씨발.
아, 나 주방! 아야! 내 주방! 라인케, 라인케. 자랴 돈다.
자리야, 부조하고 했잖아, 씨발.
방벽, 방벽, 방벽 같이 해줘야 되는데, 이거.
어, 나 주방 있다, 나 주방 있다.
방벽 올라왔네.
야야야야. 나만 믿어봐, 나만 믿어봐. 나이스 뽕. 나이스 뽕, 나이스 뽕.
그냥 빼.
아, 망치 쳤는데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아, 뽕값은 해야 되는데.
아유, 자리야 꼬인 거 봐.
마카롱 뭐야?
루시오 반피야. 나이스.
<laughs>
이제 괜찮을 거야.
앞으로 좀, 앞으로 좀 당기자.
땡겨. 이 층에 뭐 있다?
아, 야, 어, 라인.
돈이 없다요.
아, 나 진짜.
어, 어, 뭐야, 죽었네?
안 되지, 안 되지.
야, 나 괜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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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다리, 우리, 우리 라인, 아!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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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엄마야, 엄마야.
우리 라인 안 죽을 줄 알고 버텼었는데.
죽었네요, 이거?
미안.
나이스, 살았다, 나는.
야, 루시오 여기, <laughs> 루시오가 왜 여기 있어?
괜찮은 거 맞지, 언니?
전투가
아,
루시, 루시,
끝나면
씨발!
루시!
아!
빵 셔틀, 빵 셔틀, 빵 셔틀!
그때 쉬고.
나이스.
아, 터졌다. 아.
지원씨.
이제 괜찮을 거야. 잠깐 앉아.
권총질 열심히 하는 중. 자폭 있다.
넌 강해졌다. 너의 뒤엔
누가 좀 나 빼고 뛰기. 나이스, 영필. 다 필인데, 이거.
괜찮아. 그 정도로는 안 죽어. 엄살 부리지 마.
뭐야? 자리야 저기 있어? <laughs> 어, 씨발 저 숨어있다 여기. <laughs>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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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 고통이 밀려올 거다.
나 왜?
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루시우까지 와? 죽겠네.
라인.
아 내가 케어하고 있어 루시우. 야 저리가 야.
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.
놀러 와.
아, 진짜.
어디로 와리요?
오케이.
좀 아플 거야.
아, 저 루따기 개씨.
이 층 디바, 이 층 디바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그 수비 정책에 다.
오, 미친
야야야야야야!
하나야.
주방 있어.
오 나이스.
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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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넌 강해졌다.
아 씨.
라인 돌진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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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야,
야, 우리 라인님. 피관리 피관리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자리야 플랭킹한다 뒤에.
개새.
어디 어디 어디.
자리야 여러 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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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
야야 내려와 내려와.
야, 야, 씨.
루시컷 루시컷.
야, 브리필, 브리필.
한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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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.
야, 뒤에, 뒤에 자리야
너필 너필
저희야 우리.
있어.
아니, 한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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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.
노필. 자리야 봐줄게 계속.
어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자리야 자리야 자리야.
자리야 자리야 자리야.
야, 자리야, 자리야.
아이 싸발 터졌다.
아, 초월이야, 씨발.
아 좋아요. 아 나 잘못 썼다 주방. 애쉬 언니?
아, 나이 잘못했다, 이거. 뒤에 라인 차.
어 이거
어,
우리 뽕인들 까비
아, 이제
열심히 비비는 중. 어 이제 나왔다.
깨비.
깨비.
점수 삼 대 삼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야타 안 맞다 오늘 내랑.
그냥 못하는 거 아니야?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너? 그건 아닐걸? 아직 손이 안 풀렸나봐. 진짜야, 밥 먹고 바로 왔잖아. 이 다음 판부터 손 풀렸으니까 이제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신나게 치료해볼까? 오, 가까이 오시겠다.
디바 뒤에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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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나이스. 아, 확인.
이게 내 비트.
왜?
오, 가까이 오시겠다.
뭐야? 마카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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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먹어 튀어. 아이. Nice.
남은 시간
Nice nice nice. 자폭 있어. 자, 자폭 자폭. 아, 죽어버렸다.
오케이.
길 따라가면 안 돼, 길 따라가면 안 돼. 깜짝 놀란다. 나이스 일단. 우리는 잡았다.
아, 다리야! 다리야!
추가 시간.
안 되는 듯.
아니, 돼.
야타도 잡았다.
아니, 아니, 뭐야, 뭐야. 아니, 이거 왜, 뭐야? 왜 줬어?
아,
배.
뭐야?
복숭아 에임 흔드는 거 웃기네.
나, 나 진짜 완, 나 진짜 완전 잘했는데?
최고의 플레이.
좌, 좌우로 왔다 갔다 한 거.
이겼다, 이겼다리.
어?
동시 처치. 네 명 동시 처치.
좋다, 좋다.